여러분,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국산 전기차를 사실 거라면 아이오닉 파이브 사시면 됩니다. gv60 그냥 갖다 버리시고. 아, 확실히 핸들 돌아가는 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네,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가서 여성분들이 운전하기 편리하실, 편하실 것 같아요. 어우, 제가 지금 타본 것 중에 가장 쉽게, 아, 아주 손쉬운 힘만으로도 돌릴 수 있는 이런 세팅으로 되어 있네요. 처음 타보는 차량이라서 그런지 이 핸들 자체가 커 보이진 않거든요. 커 보이진 않는데 막상 잡아보면 약간 옆으로 이렇게 붕 떠 있는 듯한, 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듯한 뭐 이런 느낌을 살짝, 예, 받고는 있습니다. 이게 실제 그런 건지 아니면 느낌이 그런 건지 뭐 애매하긴 한데 사이즈로 봐서는 그냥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. 실제로 많이 커 보이진 않고요. 네, 약간 느낌이 처음 잡으니까. 이 운전석 시트도 나름 버킷 시트처럼 되어 있어서, 음, 허리도 잘 잡아주고요. 뭐 나쁘지 않은 이런 모습입니다. 네, 확실히 가속 성능은 테슬라에 비해서는 살짝, 예, 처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. 하지만 테슬라 차량에 비해서 가속 성능은 살짝 떨어지지만 이 승차감, 승차감은, 어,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받고 있고요. 아무래도 테슬라 차량이 살짝 단단한 느낌이거든요. 특히나 뒷좌석은 앞좌석보다 조금 더 단단해서 약간 불편할 수 있는데 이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은 아, 국산차 세팅이 그렇잖아요. 약간 부드럽게 세팅이 되어 있어, 되어 있어서 승차감 또한 딱딱하지 않고 좀 부드럽게, 부드러운 이런 주행 느낌을, 어, 살짝 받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이 변속되는 이런 느낌이 없어서 주행 질감 굉장히 깨끗한 이런 느낌을 당연히 받습니다. 이런 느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전기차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기본 옵션, 가장 기본 모델의 기본 옵션 차량인데도 불구하고, 어, 크루즈 컨트롤이나 앞차와의 차간 간격, 차선 유지 같은, 어, 편의장, 아, 편의장치가 아니죠. 안전장치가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까지 기본으로 장착된 이런 차량입니다. 확실히 일반 승용차보다는 포지션이 좀 높아요. 하지만 에스유브이, 정통 에스유브이 차량보다는 약간 낮기 때문에 그 중간 정도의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확실히 승용차보다는 높으니까 운전하기 편하네요.
아, 이거 핸들 너무 부드러운 거 아닌가? 오히려 너무 부드러워서 걱정할 정도로 굉장히 네, 부드럽네요. 핸들을 딱 잡는 느낌은 뭐 나쁘진 않은데요. 이 버튼, 이 버튼 부분들이 살짝 이 원보다 튀어나와 있거든요. 뭐 많이는 아닌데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핸들을 감거나 이렇게 돌릴 때 이 부분을 건드리거나 걸리게 되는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걸 굉장히 좀 싫어하거든요.